야, 빡세게 가지마, 이제.
謝るか、ごめん。今から殺すぜ。
아, 피했는데, 아. 와, 피했잖아. 와, 피했는데, 아. 야, Z가 없다. Z가 안 사졌네, 아. 다 썼네, 아. Z 없다, 아. 없네, 아. 다 쓴 걸로 나오네. 저장이 돼가지고, 아. 와! 야, 피했잖아, 정확하게. 와, 어이가 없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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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뛰들자, 뛰들자, 뛰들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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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, 피했네. 와, 이렇게 되나, 이게. 와. 이게 리게임 안 되나, 어. 야, 설마 2페이지 가나?
あ。
뭐지?
我 は嘆き悲しみ、自らの星を呪う。
저 뭐지?
我が愛しき人をかくも高め、我よ、低めし星よ。
와, 뭐야. 우와, 뭐야. 뭔데?
迷い子よ、
와, 뭐야. 어.
家へと帰れ。
와, 아이고야. 아이고야.
食われちまったのかと思ってたぜ。腹の口でな。
遅くなってすまない。少し読書にふけっていてな。
あっそ、すげえ面白 そう。
와, 이래서 보스 하나를 깨면 이게 자빠지는구나, 나무가. 아.
それより、ダンテはあの中か。
ユリゼンに敗れたとすれば、今頃とっくに奴の体はクリフォトの養分だな。
아. 오케이, 오케이.
なんだって？
クリフォト、魔界に入るあの大使の名だ。人の血を吸い成長する。血を吸われた人間は、見ての通り、あのありさまだ。
와. 아, 다 빨아먹구나.
とにかく、行ってみるか。ダンテが生きてるってんなら、助けりゃいい。
待て。その前に、まずクリフォトの根を駆 除するべき。
아, 뿌리부터 없애야지 아까 금마를 죽일 수 있구나.
야, 뭔데? 뭘.
V、お前何者だ？
아이고야, 누나 왔다. 야, 차가 뭐, 그냥 뭐, 티타늄이냐?
遅刻だが文句はなしだ。道が狭くてな。おい、お前が V か？それ取ってくれ。それそれ、足元の。う
오.
わ、いいね。こいつは傑作が生まれる予感だな。
よく嗅げるな。何か分かってんのか？
와.
お前のクソ。
아씨, 진짜.
作戦会議だ。
아, 제저.